눌렀어? 네. 한 손 이마, 한 손 턱. 부드럽게 가면 돼요. 관자. 턱선 타고 와서 얼굴 전체를 폭 싸면서 두 번째도 관자. 코 옆으로 와서 코 발라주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한 번 더 해줄까요? 해서 올라간 다음에 이마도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가주는 거예요. 됐죠? 그런 다음에 가볍게 데콜테로 내려오는 거야. 그런 다음에 데콜테를 쓰다듬으면서 내리기도 하고 옆으로 밀면서 내리기도 하고 이렇게 내리기도 하고. 됐죠? 어깨하고 가슴이 펴지게. 그런 다음에 어깨 돌아서 뒷목으로 온 다음에 뒷목 1번 줄 경추 정중앙 손가락으로 왔다 갔다, 요 손가락 4개로 정중앙을 왔다 갔다 해주면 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다가 끝에서 후두골 있는 데서 살며시 당기면서 지압해주면 되고, 여기가 풍부. 두 번째는 세 번째 줄 알죠? 세 번째 줄을 마찬가지로 이쪽 손으로는 이쪽 반대쪽 목, 이쪽 손으로는 반대쪽 목, 반대쪽 목을 일자로 왔다 갔다 해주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살살 돌려주는 거 하나, 이렇게 돌려주는 거 하나 해볼게요. 뒷목 세 번째 줄 일자로 왔다 갔다도 해주고 살살 돌려서도 해주고, 돌리다가 끝에 걸리는 데가 있어요. 풍지라고 혈점, 거기를 지그시 눌러주면 돼. 여기까지 됐죠? 그런 다음에 다시 정가운데를 왔다 갔다 해주다가 풍부 지압한 다음에 신정, 양손 겹치세요. 엄지 잘 보세요. 지압, 힘 빼고, 인당, 지압하고 힘 빼고, 인중, 지압하고 힘 빼고, 승장, 지압하고 힘 뺀 다음에 중간 손가락으로 염천, 반대 손으로 대흉근을 밀면서 당기는 거예요. 목에 붓기도 빼주고 얼굴에 붓기도 빠져요. 해준 다음에 내려가서 천돌, 천돌 가볍게 해주세요. 급소라. 가볍게 부드럽게 해준 다음에 다시 대흉근 옆으로 밀고 아래로도 밀고, 이번에는 손을 어깨 뒤로 깊숙이 들어가요. 깊숙이 들어가서 뒷목을 깊숙이부터 만져주는 거야. 이렇게 1번, 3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일자 강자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지압은 어디에 해줘요? 1번 끝나는데도 지압해주고 3번 끝나는데도 지압해주고. 됐어요? 1번 어디냐면 목 정중앙이에요. 3번 어디냐면 승모근이야. 목 정중앙 끝나는 데는 풍부, 승모근 쪽 끝나는 데는 풍지. 여기까지 했어요. 연결 동작까지. 됐죠? 끝.